안녕하세요. 청담동 뷰티 파라다이스 V&MJ 피부과 성형외과의 박혜수 원장입니다. 피부관리를 위해 피부과 시술을 알아보는 중인데 너무 아플까봐 걱정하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모든 피부과 시술이 다 아픈 것은 아닙니다. 누구나 참을 수 있는 시술들이 존재하는데요. 사실 통증은 주관적인 부분이라 확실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요. 제가 많이 했던, 그리고 저희 고객님들이 느끼는 통증을 기준으로 안 아프면서도 효과는 좋은 대표적인 피부과 시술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도록 하나도 안 아픈 시술을 0, 그리고 제일 아픈 시술을 10점이라고 두고요. 그래도 참을 수 있는 강도 5 이하의 순한맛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통증이 아예 없는 0점짜리에 해당되는 것들은 대부분 관리에 해당합니다. 저희 병원의 미백이나 수분, 진정 이런 관리들은 대부분 통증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내가 정말 아픈 건 싫은데 내 피부가 좀 환해지고 촉촉해지고 싶으면 이런 기본적인 관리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고요. 또 저희 병원만의 숨은 병기죠. 고압 산소 치료는 의료용 챔버에 누워서 산소 마스크를 통해 피부 재생과 회복에 좋은 산소량을 늘리는 치료이기 때문에 별다른 통증이 없지만 효과는 아주 좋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통증이 정말 무섭다면 고압산소 치료를 통해서 건강한 피부를 가꿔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의 통증이 있어도 괜찮다 싶을 땐 이 정도에서 제일 많이 받으시는 시술 중 하나가 토닝 레이저입니다. 사실 색소 레이저를 받고 나면 시술 직후에 통증이나 붉어짐 때문에 불편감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피코토닝은 기존 다른 토닝 시술들보다 레이저 조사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또 그만큼 주변 부위의 손상이 적기 때문에 확실히 느끼시는 통증이나 불편감이 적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피부과에서 많이 받는 시술 중 하나가 보톡스이죠. 사실 보톡스도 시술 위치에 따라서 통증의 정도 차이가 많이 나는 시술인데요. 피부에 주입하는 보톡스는 스킨 보톡스라고 하는데 이것은 순한맛 시술이라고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아파요. 그거 말고 근육에 주입하는 보톡스 시술입니다. 예를 들면 턱 보톡스나 자갈턱, 입꼬리, 미간 보톡스는 약간 뻐근한 정도의 불편감은 있을 수 있지만 막 따갑고 못 참을 정도의 통증이 있는 건 아닌데요. 약물이 주입되는 그 순간만 참으면 되고 또 스킨 보톡스보다도 그나마 편하게 받을 수 있어서 한 3, 4 정도의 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순한맛 시술 중에서 가장 강도가 높은 5는 스킨 부스터 시술인데요. 사실 스킨 부스터 약물을 피부에 주입할 수 있는 방법은 손주사부터 MTS 그리고 레이저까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도 안 아프면서도 효과가 좋은 방법으로는 미라젯과 스킨부스터 조합을 강추드리는데요. 미라젯은 바늘 없는 주사기로 불리죠. 마이크로젯 형태의 주입기가 순간적으로 강하게 압력을 가하면서 약물을 진피층까지 도달시키게 됩니다. 바늘이 없기 때문에 손주사보다도 통증이나 불편감을 덜 느끼시고 또 진피층의 약물을 일정하게 전달할 수 있어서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 특히 미라젯의 공기압이 피부 속의 섬유아세포를 자극하기 때문에 스킨부스터와 미라젯의 dissection 효과가 만나면 콜라겐 생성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인데요. 약간 따끔따끔한 느낌은 들 수 있지만 손주사에 비하면 정말 안 아픈 편이기 때문에 통증이 걱정되신다면 미라젯 스킨부스터 시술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정말 애정하는 티타늄 리프팅도 통증 5 정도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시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티타늄 리프팅도 강도가 높아질수록 다른 리프팅 시술처럼 통증은 높은 편이지만 평균적으로 진행하는 4 내지 5주 정도로 시술하면 대부분 크림 마취로도 충분히 견디시더라고요. 그래서 리프팅 시술을 고려 중인데 통증 때문에 힘들다면 티타늄 리프팅으로 시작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안 아프고 효과 좋은 대표적인 피부과 시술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순한맛 시술은 크림 마취만 해도 대부분 불편감 없이 잘 받으실 수 있는 시술입니다. 만약 피부관리를 하고 싶은데 통증이 두려운 분들이라면 오늘 알려드린 순한맛 시술들로 관리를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V&MJ 피부과 성형외과의 박혜수 원장이었고요. 더 궁금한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